나와 뭔가 함께 했을 때에 끝까지 따라올 수 있는지를 많이 물어보셨고요.
네.
그 군인들마다의 운을 많이 물어보셨어요.
아, 그 사람들의 운.
네네.
아, 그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뒤흔든 중대한 사안입니다. 아마 여기 오시기가 결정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국민의 알 권리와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 노상원 전 사령관을 여러 차례 그 만나셨고 뭐 다 계엄이라는 직접적인 단어는 없었지만 중요한 일이라는 이야기를 했고 계엄 후에 뉴스를 보고 아, 그 중요한 일이라고 했던 것이 계엄을 이야기한 것이라고 본인이 인지하셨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거 관련된 거 몇 가지만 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 2022년 2월부터 24년 1월까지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수십 차례 방문을 했죠.
네.
예. 그 처음에는 이제 개인적인 운세를 물어봤는데 2024년부터 그 나란 일을 언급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맞나요?
23년도부터요.
예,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물어보면 배신자 색출을 위한 군인 명단을 제시하면서 그 점괘를 의뢰했다고 하는데 그런 적이 있습니까?
네.
그 뭐 그때 배신이라고 하는데 어떤 군인이라는 걸 인지를 하셨는가요?
군인이라고 설명을 다 해주셨고요. 이미 파악을 해가지고 오신 상태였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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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 뭔가 문제를 만들었을 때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지를 질문을 많이 하셨었어요.
예. 그때 뭐 군 비상계엄과 관련된 이야기는 없었습니까?
전혀 없었어요.
예. 몇 명 정도였나요? 그 군인들은?
수십 차례 오실 때마다 군인을 사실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그러면 아주 많은 숫자로 그냥 기억을 하시겠네요.
네네.
많은 숫자. 그 사진이 있었나요? 뭐 이렇게 펜으로 적어왔나요? 아니면 문서를 가져왔나요?
펜으로 적어 오셨어요.
그럼 사진이랑을 이렇게 가지고 왔었는가요?
사진을 제가 사주를 보고서 뭔가를 잘 몰랐을 때에 얼굴을 조금 보고 싶다고 했을 때에는 네이버로 찾아가지고 사진을 몇 차례 조금 보여주셨었어요.
네. 아, 그러면 좀 특징적으로 기억나는 군인들이 혹시 있나요?
전혀 기억나지 않아요.
아, 기억은 나지 않는데 군인들이었다라는 거고 사람은 기억이 안 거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배신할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좀 그 배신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물었다는 거죠.
나와 뭔가 함께 했을 때에 끝까지 따라올 수 있는지를 많이 물어보셨고요.
네.
그 군인들마다의 운을 많이 물어보셨어요.
아, 그 사람들의 운.
네네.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신뢰해도 될까?
네.
아니면 이 사람이 뭐 우리 편인가? 아니면 뭐 이런 식의 질문이었다는 거죠.
이 군인이 뭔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는지, 운이 나빠서 뭔가 올라가다가 뭐 멈춰지지 않을 것인지를 많이 질문하셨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좀 설명을 해주면 반응은 어땠나요? 노상원 전 사령관은?
아, 내가 보고 뭔가 했던 거와 거의 비슷하다고.
아, 본인이 생각하는 거와 비슷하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네네. 네.
그러면 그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해서 그 관련된 언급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언론에.
네.
김용현 장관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처음에는 그냥 이름하고 생년월일을 가져가지고 오셔서 제가 이제 이분은 그냥 보통 군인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했더니 아, 이 사람이 나중에는 장관이 될 거다. 그때는 장관이기 전이었었거든요.
장관 전에부터 예.
네네. 그래서 이 사람이 올라가는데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고 이제 질문을 하셨어요.
장관이 될 것 같은데 문제가 있겠냐 없겠냐?
네, 문제 되지 않고 올라갈 수 있겠다고 했더니 아, 그렇다고 이제 하셨었고 이 사람과 내가 뭔가를 함께 문제를 만들어서 했을 경우에 그게 잘 되면 어쩌면 내가 다시 나란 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복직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혹시 그분이 본인이 전 그 정보사령관이었다는 이야기를 그 말씀을 하신 적, 이선진님께 말씀하신 적이 있나요?
아, 투스타로 전역하셨다고 말씀하셨고요.
예, 예.
정권이 바뀌면서 옷을 벗고 나왔다고 하셨어요.
예, 그래서 김용현 장관은 전 장관일 때 물어봤을 때 장관을 갈 수 있을지 어쩔지 그런 걸 물어보고 그리고 이 사람이 잘 풀리면 본인도 서울 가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네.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네네.
그리고 이 군 내부에서 김 전 장관의 지위를 강화하거나 특정 세력을 제거한다는 그런 아까 그 배신자 이야기를 할 때 좀 그런 느낌도 혹시 받으신 적이 있나요?
네. 아니요.
아, 그런 적은 없고요.
네네.
근데 그 하나만 다시 여쭤볼게요.
네.
그 중요한 일이라고 했는데 그 중요한 일에 언론에 나중에 계엄이 터지면서 아, 그 중요한 일이 이거였구나라고 생각한 배경. 수십 차례 만났는데 계엄을 이제 언론에서 보셨잖아요, 이선진님께서. 근데 아, 이게 이 중요한 일이라는 게 이거였구나 하는 걸 인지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항상 오실 때마다 군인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셨고요. 그러니까 나이가 어린 분도 나이가 많은 분들도 뭔가 다 마다하지 않고 다 적어 가지고 오셔 가지고 항상 질문을 군인들을 많이 하셨었어요.
예, 예.
그래서 어쩌면 진작부터 계획적으로 뭔가 만들지 않았었나. 그래서 이 사람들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저한테 묻지 않았었나라고 생각했어요.
본인이 느낄 때는 이 사람들을 물어본 게 나중에 뭔가를 도모를 하려고 하는데 도모를 할 때 이 사람들이 과연 이렇게 충성스럽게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어쩐지를 파악을 해서 이선진님께 물어봤고 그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계엄이 발표하면서 아, 이게 중요한 일이 이거였구나라는 걸 인지를 하셨다는 거죠.
네네. 네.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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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대통령실 비화폰 관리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 경호처 맞죠?
네.
관리 지원본부에서 담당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본부장님께서 비화폰 관련 업무를 사실상 총괄하고 있다고 봐도 되죠.
네네.
자, 비화폰의 성격에 대해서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화폰은 국정 운영상 안보와 보안 유지를 위해서 제한적으로 사용되는 게 맞죠.
아닌가요?
예, 맞다고.
예. 그런데 이번 내란 사태에서는 핵심 통신 수단으로 악용되었습니다. 민간인에게도 지급되고 일종의 비화폰 공화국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비화폰은 12.3 불법 내란의 핵심 목격자가 되었습니다. 김건희 씨는 여전히 비화폰을 사용하고 있죠. 짧게 대답을, 예 아니요를 짧게 대답해 주세요. 대답 못 하십니까?
제가 예, 여기서는
좋습니다. 잠시만 시간 멈춰 주시고요. 방정환 국방혁신기획관님, 본부장님 옆에 잠깐 서 계시면 됩니다. 곧 이어서 아니. 예. 방정환 본부장님 잠깐만.
네, 국방혁신기획관입니다.
예, 1차 청문회 당시에 계엄 당일날 노상원 씨로부터 비화폰을 받아 장관실에 제출했다는 취지로 답변했습니다. 맞습니까?
그 폰을 전달한 사실은 있는데 폰이 비화폰인지 일반 폰인지는 확인이 제한됩니다.
예. 좋습니다. 당시 노상원 씨로 누구에게 누구로부터 비화폰을 받았다고 들은 적이 있습니까?
그 사실은 제가 공소 중인 사실이라서 답변드리기 제한됩니다.
좋습니다. 들어가시고요. 시간 멈춰주시고 본부장님 나오십시오. 제가 여러 루트로 확인한 결과 경호처에서 노상원 씨에게 직접 비화폰을 제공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예, 아니요로 짧게 답하십시오.
의원님 죄송합니다. 제가 그 사항은 정확하게 좀
자, PPT 다음 페이지 봐주십시오. 끝번호 9481, 이 번호 기억나십니까? 빨리 답하시고요. 지금 증인이 거짓말을 이야기하시면 위증죄로 고발당할 수 있다는 걸, 법적 조치를 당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제가 세부적인 번호까지는 좀
9481 기억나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 번호는 바로 노상원 씨가 썼던 걸로 확인되는 비화폰 번호입니다. 모르십니까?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증인 기억나지 않습니까?
제가
제가 그럼 기억나게 해드릴게요. 계엄 하루 전인 12월 2일 날 민간인인 노상원에게 비화폰을 주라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알고 계시잖아요, 증인.
정확하게는
정확하게 제가 다시 확인할까요? 경호처의 김성훈 차장 비서관이 와서 비화폰 가져갔잖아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본부장님은 비화폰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모를 리가 없고요. 맞습니까? 아닙니까? 경호처 김성훈 차장이 비서관 김땡땡 비서관 가져간 거 맞아요? 아니에요?
불출 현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게 아니라 아는 사실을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예.
맞습니까? 아닙니까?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하는 게 아니라 이게 확인된 내용입니다. 왜 본인이 진실을 이야기 안 합니까? 번호까지 확인했는데. 다시 이야기할까요? 김성훈 경호차장의 비서관인 김땡땡 비서관이 와서 비화폰을 챙겨갔습니다. 그리고 그걸 노상원에게 줬어요. 민간인 노상원에게 준 게 사리에 맞습니까? 전화번호를 전부를 다 공개할까요?
의원님, 제가 예, 예,
본부장님, 김성훈 차장이 내선의 내란의 비선 설계자인 노상원에게 비화폰을 바쳤다는 것은 김성훈 차장이 사전에 비상계엄을 알고 함께 공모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입니다. 즉, 김성훈 차장이 내란에 깊숙이 관여돼 있다는 거고요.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라는 걸 밝히는 겁니다. 왜 진실을 안 밝힙니까? 다음 보겠습니다. 잠시 시간 멈춰주시고 곽종건 사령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전 특수전사령관입니다.
곽 사령관도 비화폰 받은 적 있죠?
예, 받았습니다.
어디로부터 받았습니까?
경호처에서 받았습니다.
자, 2024년 4월 25일 비화폰 받았죠?
받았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좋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다시 본부장 나오세요. 곽종건 사령관 이외에 이진우 여인현에게도 비화폰 준 거 맞죠? 진실을 말씀하십시오. 맞죠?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들에게 경호처가 비화폰을 지급하고 같이 공모한 거예요. 진실 안 밝힙니까?
제가 의원님, 제가 죄송하지만 저희가 장비 운용 측면만 저희가 담당하다 보니까
자, 다음 PPT 봐주십시오. 비화폰에는 불출대장이라는 게 있습니까? 맞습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장비는 그렇게 관리하고 있는 걸로 알고
불출대장에 보면 예를 들어서 행안부 장관에게 불출했으면 행안부 장관, 비서실장, 비서실장, 소통수석이면 소통수석 이렇게 불출대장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테스트 특, 테스트 가로 열고 수, 테스트 가로 열고 방, 이게 뭔지 아시죠? 불출대장이 나와 있는 거예요. 경호처 불출대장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본부장님, 아십니까?
예,
모릅니까?
예, 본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테스트 특, 특전사령관한테 비화폰을 줬다는 거고요. 테스트 수, 수방사령관한테 줬다는 거고요. 테스트 방, 방첩사령관한테 줬다는 겁니다. 다음 PPT. 테스트 얘가 뭔지 압니까? 보셨죠, 이거? 안 보셨다라고 하면 본부장은 직무유기입니다. 보셨습니까?
예,
자, 이 테스트 얘가 바로 노상원 씨한테 간 비화폰입니다. 예비역이라고 해서 예자를 썼다는 겁니다. 틀렸습니까?
그건 제가 잘 모르는 상황이라.
테스트 예자 봤어요, 안 봤어요?
자, 12월 중순 김성훈 경호차장이 본부장한테 지시를 합니다. 자신이 내란이 결부된 게 두려워서 관련 기록을 삭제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요구 받은 적 있죠?
의원님, 그 관련된 그 현재 예.
자, 본부장님, 제가 알기로는 본부장님과 실무자들이 버텨가지고 기록을 삭제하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용감한 행동이고 의미 있는 행동이에요. 그래서 내란의 주요 퍼즐들이 맞춰지고 있어요. 지금 진실 밝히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밝히지 않으면 본부장도 똑같이 김성훈 차장과 내란 동조자가 되는 겁니다. 당시 삭제 지시한 거 맞죠? 불출대장에 대해서. 맞습니까? 아닙니까?
의원님, 그 관련된 내용은 제가
예, 아니요로만 답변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불출대장 삭제 지시가 있었다. 사실에 부합합니까? 아닙니까?
그 관련 내용은 지금 현재 수사가 진행
본부장님, 마지막 기회를 드립니다.
예.
저는 모든 걸 확인하고 묻는 겁니다.
예, 의원님, 예.
본부장님께 마지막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예.
본부장님과 실무자들이 온몸으로 저항했고 막았습니다. 인정합니다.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내란의 주요 종사자들의 증거들을 밝혀낼 수 있습니다. 김성훈 차장으로부터 12월, 제가 날짜까지 말씀드릴까요? 12월 13일 금요일 날 본부장한테 지시를 했습니다. 불출대장을 삭제하라고. 근데 불출대장을 삭제하면 안 되는 겁니다. 법적으로. 그래서 본부장과 실무자들이 버텼다고 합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좀 언급드리기가 조금 제한이 됩니다.
사실에 부합하지요?
이 양해를 좀 해주십시오.
사실에 부합합니까? 안 합니까? 그 이야기만 하십시오.
그런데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에 부합한지 안 한지만 묻습니다. 어떻습니까? 아니면 오늘 하루 종일 본부장님 이 이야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사실에 부합하죠?
그 내용은 지금 현재 지금 수사 진행 중인 상황이라서 부분에.
싸가지? 말 함부로 사과하세요. 싸가지라뇨. 제가 사실대로 얘기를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 싸가지라뇨. 선을 넘네? 해보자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네, 자, 이어서 추미애 의원 진행해 주십시오.
사령관은 12월 3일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12월 6일 현역 군인으로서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시간과 장소에서 언론과 인터뷰를 했죠. 기억 안 나십니까?
예, 아, 예, 했습니다. 기억납니다.
김병주 의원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사령관은 그 현역 군인들이 인터뷰를 외부에 할 때 상급부대 사전 승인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죠.
예, 앞에 부분을 제가 정확하게 못 들었습니다.
외부와 인터뷰를, 언론 인터뷰를 할 때 상급부대의 사전 승인이 필요하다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몰랐어요?
예.
알았죠? 누가 먼저 연락을 했습니까? 인터뷰하자고.
유튜브 하자고 누가 먼저 얘기한 것보다 당일날 민주당에서 항의 방문을 내려온다 그래서
누가 전화를 했냐고요? 전화를 누가 했냐고. 사령관하고 통화를 했을 거 아닙니까? 어쨌든.
항의 방문 내려온다는 사실 확인을 제가 먼저 듣고서 내려간 겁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그 시간이 어떻게 돼요?
12월 6일 오전인데 제가 시간은 정확하게 몇 시인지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오전은 맞습니다.
그 전에 통화한 적이 없습니까?
그 전이라면 어느 때를 말하는데 12월 6일 날 오전에 통화한 건 제가 맞습니다.
누구랑 통화했습니까? 시간 끌지 마시고요.
그거는 김병주 의원하고 통화했습니다.
그렇죠?
예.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았어요?
항의 방문 내려온다는 사항 확인했습니다.
김병주 의원하고 특전사령관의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그건 예전에
지상구성군 사령관을 김병주 의원이 할 때 작전 차장을 했죠.
예.
그러지 않아요?
그때 밑에 참모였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예.
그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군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주무 참모로서 역할을 하죠. 그 PPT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걸 묻는 이유가 12월 6일 날 유튜브에 출연해가지고 특전사령관께서 하시는 이야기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디 갔어요? 누가 김병주 보좌관이냐?
김병주 의원이 상급부대로부터 중간중간에 장관이나 계엄사령관 지침을 받은 게 있나라고 했을 때 사령관은 뭐라고 답했죠? 기억나십니까? 그거 나온 그대로죠? 그대로 녹취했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세요.
말씀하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니 다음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예. 이야기가 있고 나서 박선원 의원이 의원을 끌어내라는 의미냐, 김병주 의원이 의원들을요 할 때 네 하면서 결국은 김병주 의원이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라고 하는데 동의를 합니다. 맞죠? 최초의 한 말하고 바로 몇 초 사이에 지금 바뀌는 겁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되게 궁금했어요. 사령관은 12월 5일 날 야간 늦은 시간 12시경에 예하 모 지휘관과 통한 적이 있죠. 기억납니까?
말씀 다 하시면 제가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 지휘관하고 하면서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내일 6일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다. 부하들이 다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울면서 한 적이 있습니까?
그것도 기억이 안 납니까?
12월 5일 날 제가 그때 당시에 그 부하들하고 얘기했던 적이 그 사항들이 있었는데 특단의 조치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그와 연관된 건 아니었습니다.
증언을 하셨습니다. 지금 허위 사실을 이야기했을 때 책임을 지셔야 돼요.
예, 말씀하십시오.
특단의 조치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말씀 다 드리겠습니다.
그 특단의 조치가 뭘 의미하는 겁니까?
끝나고 다 말씀드리고 제가 답변 기회를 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6일 날 무슨 일이 있었어요? 김병주 의원과 박선원 의원이 와서 지금 인터뷰한 거죠? 특단의 조치가 그와 관계가 있습니까? 그 외에 다른 무슨 특단의 조치가 있었죠? 6일 날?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5일 날 제가 느꼈던 것은 5일 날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아니, 내가 지금 묻는 말에 답을 하셔야죠. 특단의 조치가 뭐였나고 얘기를 내가 묻잖아요.
앞에 부분을 설명드려야 이해가 됩니다. 저한테 전화가 와서 비화폰은 녹음이 안 되니까 당당하게 가라 라고 얘기해서 그 말의 의미를 저는 진실을 감추고 하고 있는 내용들을 입을 닫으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고민에 이 상황이 그렇게 갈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했던 사실들을 진실대로 다 밝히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내용이 이 워딩입니다.
그러면 그 말을 마음을 먹고도 최초의 김병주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인원들, 요원들 빼내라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씀들을 저한테 설명할 시간을 주십시오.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마지막에 맞추고 난 다음에 시간을 주겠습니다. 제가 물어야 될 게 좀 있어서. 12월 10일 날 오전 회의가 끝나고 나서 점심을 누구랑 먹었습니까?
점심은
707 단장하고 같이 수행원들 먹었죠?
예, 식당 내려가서 먹었어요.
먹고 나서 휴식을 어디 가서 취했어요? 누가 마련해주는 휴식 장소에서 쉬었습니까?
3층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3층 회의실 어디 들어가서 예,
가서 쉬었어요? 쉴 수 있었습니까?
쉴 수 있다는 게 무슨 의미십니까?
그 자리에 쉴 수 없었죠. 제가 다 파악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대화는 있었습니다.
대화가 있었는 정도가 아니잖아요. 그거 누가 들어왔어요, 거기에?
말씀하십시오.
내가 이야기해 줄까요?
말씀하십시오.
민주당에 전문위원이 들어오고 의원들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게 이것과 무슨 상관입니까? 저는
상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묻는 겁니다.
분명히 그때도 12월 10일도 말씀드렸듯이 제 그때 당시에 박 의원님께서 말씀하셔서
그 누가 들어왔어요? 그 방에 누가 들어왔었냐고요? 조용하세요! 누가 들어왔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제 의지대로 말씀드렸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누구의 사주를 받거나 누구의 요구로 답변한 사항 분명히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경찰 조사에서도
거기에 누가 들어왔냐고 내가 묻는 말에만 답하세요.
무슨 말이 오고 갔어요? 저한테 제보한 사람이 가면은 사령관이 회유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동의 안 하겠죠?
절대 그런 적 없습니다. 제 의지대로 했겠.
다음 슬라이드 올리세요. 이 기억납니까?
네.
저것도 분명히 제가 제 의지대로 말씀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박범계 의원과 면담을 진행했죠.
그
박범계 의원이 요구한 게 뭡니까?
오전에 말 제가 두 번 대통령 2차 통화 관련했을 때 제가 말을
두 가지 요구를 하잖아요. 하나는 녹취하겠다. 두 번째 JTBC 방송 촬영하겠다. 기억 안 납니까? 그러면서 이야기한 게 공익 신고자로 추천해 주겠다는 이야기 있었어 없었어요?
말씀하십시오.
아, 있었어 없었어? Yes no를 이야기하라니까. 그래서 불러주는 대로 다 썼지요. 서명도 했지요. 박범계 의원도 추천인으로 서명했지요. 707 단장한테도 이거 나쁜 거 아니니까 너도 하라 그래가지고 건의한 기억납니까? 나요 안 나요?
제가 707 대장한테 건의했다고 말씀하신 겁니까?
권유했다고요. 권유.
권유. 저한테 좀 답변을 좀 시간을 좀 주십시오.
네. 말씀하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김병주 의원 유튜브 내용이나 박병대 의원께서 얘기했던 내용들 제가 제 스스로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고 제 스스로 판단해서 한 내용이 분명히 맞습니다. 두 번째는 요원과 의원의 문제를 말씀하시는데 요원의 문제는 12월 4일 01시부터 09시 사이에 있었던 707 특임단 요원이 본관에 들어갔던 인원들을 밖으로 빼내라는 사실이 정확히 맞습니다. 두 번째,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하는 부분들은 12월 4일 00시 20분부터 00시 35분 사이에 있었던 대통령과 전 김용현 전 장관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이 두 가지 사실도 맞습니다. 근데 당일 유튜브 당시에 얘기할 때는 제가 앞서서 그 707 특임단장과 그 707 작전요원들을 빼내라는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끝마무리에 바로 김병주 의원께서 그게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거죠라고 되물으셔서
잠깐.
그 앞에 그 부분이 있습니다. 제 말씀 들어주십시오.
네, 잠깐. 네. 말씀하세요.
그 말씀을 이어서 저한테 물어보셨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사실이 맞기 때문에 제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또 말씀하시는 게 그 말씀이 대통령님께서 요원을 끌어내렸다고 저한테 얘기하시는 언론도 봤는데 그것도 명백히 그것은 지난번에 대통령께서 2차 통화 말씀 주신 분명히 사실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말씀하실 때 당시의 상황이 707 특임단 그 작전 요원들이 본관 정문 밖에서 대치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본관 안에는 아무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요원을 빼내라는 게,
자, 임 의원님 잠깐 계세요. 다 끝났습니까?
네, 거기까지 일단 1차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추미애, 예, 뭐 무슨 일입니까? 네, 1분 이내 하십시오. 네.
지금 존경하는 우리 국민의힘 임종덕 의원님이 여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심히 유감입니다. 그날 사항을 제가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대단히 왜곡하고 마치 제가 회유하는 것 같은 투로 이렇게 들리는데 저는 대단히 불쾌하고 유감스럽습니다. 12월 3일과 4일 날 비상계엄이 일어났고 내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국방위는 12월 5일 날 열렸습니다. 그때 사실은 우리 민주당에서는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방첩사령관 핵심 요원들을 출석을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출석은 국민의힘의 반대로 계엄사령관 박안수 사령관과 국방부 차관 2명만 나왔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6일 날 민주당 국방위 차원에서 저하고 박선원 의원이 그 관련 부대에 항의 방문을 갔습니다. 특전사령부에 항의 방문을 갔고 정문에서 한 20분 항의했더니 특전사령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의혹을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중에 몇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 당시는 비상계엄이 제2 비상계엄이 열릴 것으로 국민들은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런 일이 명령을 받으면은 할 것이냐, 이 확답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항에 대해서 질의를 했던 겁니다. 그때는 국방위 차원에서 항의 방문을 간 것이고 그때 갑자기 만나서 얘기가 된 거기 때문에 회유할 겨를도 없습니다. 3스타 특전사령관이 뭐 회유의 대상입니까? 임종덕 장군도 2스타 장군 출신인데 누구가 찾아가서 얘기한다고 회유당합니까? 저를 모독하고 군을 모독하는 겁니다. 이거 사과하십시오.
자, 지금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상당히 지연이 되고, 그러니까 이 상호 질의응답 간에 상대당 의원에 대해서 호명하면서 이 얘기는 적절한 것이 아닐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되면 시간이 지연되지 않습니까? 자, 하십시오. 예. 하십시오. 예.
다 알고 하는 거 아니에요? 자, 회유를 했다고 하는데요. 사실관계 명확히 확인하고 가서요. 전문위원 있었고 국회의원들 있었다며요. 저 있었어요. 양심 고백하겠다고 해서 갔어요. 어디다 대고 회유를 했다고 합니까? 그 말을 좀 가려서 하세요. 하셨잖아요, 회유.
자,
아니, 제보자 얘기를, 아니, 제 얘기를 들으세요. 제 얘기를 들으세요. 아니, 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사실관계를 명확히 얘기를 할게요. 전 특전사령관이 양심 고백을 하겠다고 그래서 국방위 간사니까 와달라 해서 갔어요. 가서 봤더니 707 특임단장하고 특전사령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대로 말하는 게 군인으로서 올바른 자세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얘기하세요 한 게 아니고 제보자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도 제보가 오면 팩트체크는 해야죠. 저한테 전화했으면 자세히 얘기해 줬을 거 아니에요. 최소한적으로 제보가 오면 한 사람 정도는 더 팩트체크를 하는 게 청문회 특위위원회 자세 아니에요? 그냥 질러대면 됩니까? 물타기라뇨? 채병 죽인 사람이 당신 아니에요, 그럼? 저도 제보 받았어요.
자,
제보 받았어요, 저도.
가만히 계십시오.
싸가지? 싸가지? 말 함부로 사과하세요. 싸가지라뇨. 제가 사실대로 얘기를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 싸가지라뇨. 선을 넘네? 해보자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네, 자, 이어서 추미애 의원 진행해 주십시오.